도착했어. 우리의 서울 여행. 롯데월드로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씩씩버거를 먹으러. 코로나 때문에 좀 한산해졌다 그러긴 하던데. 이야. 아쿠아리움은 지하 일 층. 예.
애완용이야.
어, 어머. 아니, 도마뱀이야? 도마뱀과야?
도롱뇽.
아니, 수초가 너무 예, 예, 어, 이거 너무 예쁘게 돼 있다.
이런 식으로 꾸밀 수가 있다니까, 어항을. 어항을 이런 식으로.
오, 멋있다.
주둥이가 뾰족한 건 crocodile.
아, 크로코다일이, 어?
Cichlid.
왜 이래?
얘네가 엄지손가락만한 애들도 많아, 수족관에는.
어.
근데 잘 먹고 잘 키우면 이렇게 커져.
어, 진짜. 아, 그 쬐끄만 애들.
어.
야, 예쁘다. 우와, 쟤 되게, 어, 예쁘다. 우와, 아니, 물도 되게 맑다. 어, 어, 다 거북.
저기 배 쪽에 지느러미 있지, 두 개.
어.
저게 다 나중에 다리가 되는 거야. 그 포유류.
다리가 무섭게 생겼는데, 뭔가?
얘네 예뻐, 인기 많아.
아, 예쁘다. 아이고, 근데 진짜 요만하네.
어. 근데 얘네도 번식은 힘든데 한 마리 오백 원 꼴 하거든?
<laughs> 아니, 아니, 무슨, 그거만 해. 어, 근데 몸이 투명하게 파란색, 빨간색이 있다.
얘네를 키워도 돼. 얘네도 키울 수 있어.
어, 귀여워. 얘는 너무 귀엽다.
이거는 이렇게 말고 바글바글하게 키워야 돼.
어. 어, 너무 귀엽다. 무슨 바풀떼기 같아.
바글바글 하면은 지들이 무리 지어서 다니거든?
아, 반짝반짝.
그래서 되게 예뻐.
진짜?
같이 놀자.
꾸물꾸물, 꾸물탕, 꾸물탕.
눈이 저 눈으로도 보이나? <laughs>
<laughs> 야, 이 미, 야, 피부도, 피부 정말 별로다. 자기야, 피부 결이 정말 별로다. 피라냐, 이빨 보이나?
이 물고기는 왜 마시는 걸 왜 안 먹어요?
아니 위험하다고 이빨을 다 뽑았나 봐 애들이.
<laughs> 입이 잇몸, 할머니, 할머니 잇몸. 예, 예, 할머니 잇몸. <laughs> 그치.
이빨이 숨겨져 있을 수도 있어.
아, 이거, 이거, 나 이거 스쿠버 다이, 그 다이빙 갔을 때 이렇게 은빛, 은빛 떼로 지어 다니는 물고기가 엄청 많았거든?
응. 응.
진짜 아름, 너무너무 아름답더라. 얘네가 떼로 지어 다니더라고. 어, 쟤는 뭐야, 저, <laughs> 저 로봇 고기.
어, 로보트.
오, 반짝반짝하네. 우와. <laughs> 나 이렇게 수족관 해줘. 해줄 수 있어?
어, 할 수 있어.
어.
저 새우들이,
새우가 어딨어?
새우 저기, 어, 쟤네들 청소부.
아, 바닥새우. 청소부, 아, 막, 찌, 찌꺼기.
시체도 먹고, 이끼도 먹고, 청소부야. 그래서 우리가 어항을 꾸민다고 해도 쟤네들이 꼭 필요해. <laughs>
어, 앉아서 막 뭐, 모래를 막 긁고 있어.
음.
얘가 청소하는 물고기라고?
어, 이끼 다 뜯어먹잖아, 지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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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끼를 뜯어먹는 거야?
수초에 있는 이끼 다 뜯어먹는 거야. 그래서 수초 키우면은 쟤 있어야 돼.
아, 어.
귀엽지? 얘가 이 유리벽에 있는 이끼도 다 갉아먹어.
아, 저, 저 식물은 안 먹어?
어, 식물을 안 먹어.
요 angel. Angel fish. 난 얘도 예뻐. 입만 빨간애.
어, 어, 얘도, 얘도 같이 키울 수 있는 애들.
어.
이름이 기억 안 나.
같이 다닌다, 쟤네도. 쟤네 같이 다니더라고.
얘도 마찬가지. Angelfish.
자기야, 여기 예쁜 것 같아, 그치? 아니, 조명이랑 너무 잘 해놨다. <laughs> 뭐야?
동굴에 사는 애들이야. 대박이다.
눈이 진짜, 어.
동굴에서 눈이 필요가 없으니까 퇴화된 거야.
헉? 아, 퇴화된 거야? 그럼,
매력은 없어, 사실.
근데 어, 뼈가, 뼈가 완전 다 보여.
<laughs> 내장도.
그치? 어, 내장까지 다 보여. 어, 완전 투명한데.
물고기가 저러니까 우리가 회로 발라먹는 게 다 저 흰 부분이야. 뼈 밑에.
어. 나 걸어가요.
와. 왜 이렇게 뭐, 내 색깔이 완전 오렌지. 환타 색깔이야, 환타.
얼마 전에 어린.
어, 진짜. 환타 색깔.
수달이 다 먹은 거 아닙니까? 먹고 버린 거 아닙니까?
<laughs>
내려 내려 내려. 어, 맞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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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장난감. 수달 장난감.
어, 움직이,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 움직인다. 숨 쉰다. 어. 얘네 왜 이렇게 생겼어? 어머, 눈이야, 눈. 진짜 신기하다. 어머, 진짜 못생겼다. 쟤, 쟤도? 어, 얘가 스톤이고, 얘는 진짜 스톤이고, 이건 다. 야, 얼굴 진짜 못생겼어.
실제로?
생긴 게 돌처럼 생겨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어디있지?
오. 어, 뭔데? 돌고래?
음, 뭘 봐?
아, 물범.
우와. 나 소원으로 이렇게.
어, 우리, 나, 우리한테 계속 왔잖아.
어.
아, 그게 물범이었지? 오는 거, 여수에서 봤던 걔 아니야?
그 친구 아니야?
어, 얘 물 먹는다. 어? 이거 같은데? 얼굴이? 얼굴.
안녕하세요.
우리 스쿠버 다이빙 다음에 서핑 말고 스쿠버 다이빙을 하러 가자. 그거 어차피 자기도 워프너프 따야 되니까. 어, 신기해. 여기.
아, 여기.
야, 문어 되게 크다.
얜 청소도랭이.
먹, 먹는 거 먹으려고.
니모? 아, 얘도 진짜 예뻐. 이것도 키우고 싶어.
다 먹, 막, 막 먹으려고. 아, 얘가 크면
니도 니모 먹으면 어떤 맛?
얘네 웃긴 점이 뭔지 알아?
뭐?
성전환한다. 진짜 못생겼다, 야.
오, 얘 봐. 거울이야, 거울. 근데 못생겼는데 피부는 되게, 되게, 저기 고급스러워.
그 되게 얇아.
<laughs>
되게 얇아, 이거 봐.
어.
되게 얇아.
어, 은빛, 은빛.
되게 얇아. 아, 진짜 못생겼다.
어, <laughs> 또 주거턱이야.
와.
자기야, 얘 턱 봐. 얘 얼굴, 사람 얼굴이라고 쳐봐.
네.
해마.
물고기 머리 튀어나온 애 있지?
어? 아, 요거? 요거?
어.
뱀같이 생긴 거?
어.
이게 고기야?
귀엽지?
신기하네, 해마.
쟤, 쟤, 쟤. 쟤 또 나온다, 또 나온다. 어, 계속 나온다, 여기.
어, 숨었다 올랐다 막 그러네?
어.
아, 뭔데 뱀장어처럼? 뱀 같아. 이 파란색 예쁘다, 요거. 내가 이것도 전에 이거 예쁘다고 했던 거 한 본 거 같아.
어, 그랬던 것 같아.
여러 마리 있는 거, 그치? 어, 쟤도 예쁘, 보라색도 예쁘다. 이 보라색 물고기도 예쁘다.
어.
벨로. 벨로 손짓하는 것 같아. 어, 벨로.
<laughs>
웃고 있는 것 같지 않아? 입이? 약간?
그냥 저기서 찍자. 안녕. 가오리 나타나나요?
아니.
와. 몰랐네요. 어. Is it so fast?
Oh yeah, it's really, really fast.
음.
아이고.
와우.
Feel your ears pop?
응. 에이.
어, 귀. 아, 배터리도 없는데.
늦었어.
아.
이거는.
오! 오!
우와.
어, 그래도 오래된 호텔 치고 이거 되게 생긴 지 좀 됐거든. 근데 괜찮다. 크다, 그치?
응. 누나.
이 로비가 너무 예쁘다. 아, 여기에도 케이크 파는 데가 있네. 음. 맞아.
자기는 서울에 와서 나랑 맛있는 집 가고 했던 집 다 나중 기억할 거지?
집 따갑구나.
<laughs> 어, 기억을 해야지 사람이. 그래야 그게 추억이 되는 거지. 자, 이름이 또봄이라는 집. 여기가 경리단, 아니 송리단길이래.
그래서
써요, 또봄. 여기 약간 군산 그 골목하고 좀 비슷한 느낌인데.
응.
근데 나는 한산하고 이런, 이런 거 좋아. 약간 먹을 맛집 이런 거. 아, 여긴가 봐. 자기 공부하는 사람 같아.
자기야, 우리
너무 맛있다. 크림하고 같이 먹어봐. <laughs>
와.
식사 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이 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